오늘 알아볼 기능은 MobileIron 클라이언트에 기본 탑재된 Docs at Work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obileIron 클라이언트에 기본 탑재되어 있는 기능인데요. Docs at Work이라고 해서 제가 아마 이전 시간에 이메일 attachment 제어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그거하고 같은 Docs at Work 안에 있는 기능이고요. 이전에 설명드렸던 이메일 attachment 제어와는 달리 지금 하고자 하는 시연은 쉐어포인트 전용 클라이언트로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은 현재 2008 서버에다가 제가 WebDAV 프로토콜을 사용해서 WebDAV 기능을 올려놨고요. 쉐어포인트 전용 viewer지만 쉐어포인트 뿐만 아니라 WebDAV 프로토콜을 지원하는 파일 서버들하고 다 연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구성한 형태는 쉐어포인트가 아니라 2008 서버에 WebDAV를 올려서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화면이 2008 서버에다가 제가 AppConnect overview 그리고 모바일 솔루션 소개라는 두 개의 PPT 파일을 올려놨고요. 이 파일을 MobileIron 에이전트 안에 있는 Docs at Work으로 viewing하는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MobileIron 에이전트 처음 실행했을 때 화면이고요. 홈과 설정을 많이 보셨을 건데, Docs at Work 기능을 서버에서 enable 하게 되면 이 원격 파일과 로컬 파일이라는 탭이 활성화가 됩니다. 서버에서 활성화 안 시키면 이건 이제 비활성화가 되어 있는 상태로 나타나고요. 원격 파일을 하게 되면 원래 기본적으로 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게 이제 서버 리스트가 쭉 나오는 거하고, 그 다음에 보면은 아까 윈도우 서버에서 봤던 이 두 가지의 PPT 파일을 태블릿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죠.
보시는 것처럼 서버에 있는 파일을 실시간 라이브에서 땡기게끔 되어 있고, 오른쪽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다른 viewer로 오프닝하거나 어떤 이메일을 전달할 수 있는 부분을 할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보안상 서버에서 기능을 배제해 놨습니다. 그리고 다른 것도 한번 열어볼까요? 자, 이 파일도 마찬가지로 오프닝 기능은 다 죽여놨고요. 그 우측에 보면은 이제 로컬 파일을 저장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이 파일 지금 보시고 있는 상태는 원격 서버에 있는 파일을 실시간으로 끌어오게 되지만, 이 파일 로컬 저장을 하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이 에이전트 안에 있는 보시는 로컬 파일 탭에 저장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되면 로컬 파일에 있는 거를 불러오게 되어 있고요. 파일 사이즈가 12메가라서 좀 많이 느리네요. 자, 이런 식으로 쉐어포인트나 아니면은 WebDAV를 통해서 이제 외부에 우리 직원이 파일을 액세스할 수 있게끔 시스템이 구비되어 있는 고객들이라면은 mobile을 통해서 이 전용 viewer로 다른 곳으로 전달하거나 어떤 다른 어플리케이션에 이 파일을 남기지 않고 이 모바일 에이전트 안에서만 viewing할 수 있도록 그런 문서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기능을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